할렐루야. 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원합니다. 성령의 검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전신갑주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예수님으로 무장하고 예수님으로 충만하는 것입니다. 전신갑주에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는 방어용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공격형 무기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맨손으로 적을 무찌르기는 힘듭니다. 무기로 무장해야 적들이 두려워합니다. 최고의 공격이 최대의 방어입니다. 사탄이 두려워할 무기는 무엇일까요? 인간의 힘과 근력일까요? 기능, 재능, 지식일까요? 돈과 재산일까요? 군사력, 인맥일까요? 학력, 성공, 인기일까요? 사탄은 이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탄은 우리 주 예수님과 하나님 말씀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말씀인 성령의 검은 최대의 방어용이며 최상의 공격형 무기입니다. 칼은 누가 소유하냐에 따라 운명이 결정됩니다. 강도가 칼을 소유하면 사람을 죽인 일을 합니다. 의사가 칼을 소유하면 사람을 살린 일을 합니다. 요리사가 칼을 소유하면 맛있는 요리를 만듭니다. 특전사가 칼을 소유하면 적을 제압하는 데 쓰여집니다. 칼막스는 빵이 모든 것이다. 빵만이 경제 문제를 해결한다 말했습니다. 물질이 전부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인간에게 빵이 전부가 아니다. 하나님 말씀, 성령의 검으로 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시니라. 우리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 말씀을 가져야 합니다. 가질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성령의 검을 사용해야 합니다. 성령의 검으로 사탄과 악한 영들을 무찌르고 또 죽은 영혼을 살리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도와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을 강력하게 사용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면 빛이 있고 바다가 있으라면 바다가 있었습니다. 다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말씀으로 성육신하셨고 말씀으로 사탄의 세 가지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말씀으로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귀신들을 쫓아냈습니다. 말씀으로 성난 파도와 바람을 잠잠케 하셨습니다. 습관적으로 말씀을 읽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그릇 안의 말씀, 선포되어진 말씀이었습니다. 지금도 우리 예수님은 말씀 한마디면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을 사용할 수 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가장 즐거워하십니까? 티비나 스마트폰 보는 것입니까? 게임하는 것입니까? 노래하고 춤추는 것입니까? 운동하는 것입니까? 맛있는 것을 먹는 것입니까? 수다 떠는 것입니까? 성공, 출세, 부자가 되는 것입니까? 죄 짓는 것이 아니라면 즐거워하십시오. 하지만 이 즐거움은 잠시고 영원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삶의 즐거움이 사라지고 근심과 걱정, 우울, 불안과 초조, 두려움과 문제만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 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외부 환경이나 조건에 의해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외부 환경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즐거워하는 것은 외부 환경에 상관이 없습니다. 내 안에 재미없다, 죽을 맛이다, 지루하다, 힘들다, 죽고 싶다, 소망과 의욕이 없다 하면 마귀는 좋아하고 성령의 검은 녹슬게 됩니다. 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미있다, 할 수 있다, 즐겁다, 은혜롭다, 힘이 솟는다, 치료된다, 소망과 열정이 나타난다 이러면 마귀는 괴로워하고 성령의 검은 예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즐거워지기 위해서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감동, 충만, 역사, 도우심으로 임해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의 권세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해서 응답받고 말씀으로 병도 치유되고 문제도 해결되며 말씀으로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경험을 자주 체험할수록 살아있는 말씀, 즐거운 말씀, 내 삶을 변화시키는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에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눈물의 선지자, 고난의 선지자 예레미야였지만 그는 하나님 말씀이 그 인생의 즐거움이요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육 절에도 시인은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 했습니다. 시편 일 편 이 절에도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한다고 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 말씀의 능력과 즐거움을 빼앗아가지만 성령님은 말씀의 권세와 즐거움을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검, 말씀을 즐거워할 때 성령의 검은 반짝반짝 예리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느냐 안 믿느냐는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느냐 지옥에 떨어지냐 달려있습니다. 사느냐 죽느냐입니다. 행복한 삶을 살 것, 살 것인가 불행한 삶을 살 것인가를 결정하게 만듭니다. 우리 주 예수님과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으면 성경에 기록된 약속된 말씀이 나에게 아무런 축복과 역사, 응답과 체험, 구원과 유익이 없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축복과 역사, 응답과 체험, 능력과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불가능한 가운데, 정말 될 수 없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믿음의 조상이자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기생 라합은 비록 이방 여인이었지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그녀와 그녀에게 속한 모든 가족이 구원을 받고 메시아의 족보에 기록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하나님 말씀을 믿을 때 하나님 아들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하는 복을 얻었습니다. 세계 최초의 백화점 왕이며 체신부 장관을 역임했고 많은 자선과 기부의 삶을 살았던 존 워너메이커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교과서라고 말했습니다. 존 워너메이커는 하나님 말씀을 믿었고 하나님 말씀대로 경영하는 삶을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불꽃처럼 쓰임받았습니다. 맥아더 장군은 나는 성경을 보고서야 잠자리에 들지 성경을 보지 않고는 잠자리에 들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지혜와 용기를 얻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일 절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예수님의 말씀으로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이 구원받고 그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이나 하시니, 하나님 말씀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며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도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하느니라. 데살로니가 교회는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역사가 일어나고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마귀와 악한 영들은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며 의심과 비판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무관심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축복과 상급을 받지 못하게 하면 성령의 검을 땅에 파묻게 합니다. 성령님은 여러분이 좋은 환경이든 역경과 고난이 있든 변함없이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믿게 하여 축복과 상급을 받으면 담대하게 성령의 검을 사용하게 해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습니까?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첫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야 되고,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고, 셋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어떻게 읽을까요? 목표를 정하고 읽으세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겠다. 예수님을 좀 더 알아가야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지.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없는 살아있는 말씀이야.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검을 예리하게 갈아야지. 과거에도 이루어졌고 현재도 이루어질 것이고 앞으로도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성경 읽기표를 체크하면서 하루에 한 장, 두 장, 석 장, 다섯 장 읽으십시오. 일주일에 열 장, 스물 장, 삼십 장씩 쉬지 않고 읽으십시오. 한 달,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목표를 정하고 매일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돼야 될까요? 다양하게 읽으세요. 눈으로 읽고 마음으로 생각으로 읽으시고 또 귀로도 읽으시고 입으로도 소리내어서도 읽으십시오. 때로는 천천히 깊게 조금만 읽으시고 때로는 빠르게 넓게 많이 읽으십시오. 신약을 읽으십시오. 구약을 읽으십시오. 신구약을 함께 읽으십시오. 하루도 읽지 않고는 식사도 하지 않겠다는 각오로 읽으십시오. 육신의 양식은 배 터지도록 먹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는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구약에서 구약 창세기에서 신약 계시록까지 끝까지 읽으세요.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면 공관복음서, 사복음서 읽으십시오. 이 사복음서에 예수님을 잘 보여줍니다. 성령의 역사와 교회의 역할을 알고 싶으면 사도행전과 에베소서를 읽으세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으면 시편을 읽으십시오. 왜 의인이 고난당하고 악인이 형통한가 궁금하시면 욥기와 하박국을 읽으십시오. 지혜가 필요하면 잠언을 읽으시고 인생의 허무함을 느낀다면 전도서를 읽으세요. 인간의 흥망성쇠와 의인과 악인의 운명을 알고 싶으면 역사서를 읽으세요. 어떻게 살아야 될지 삶이 궁금하시다면 서신서를 읽으십시오. 앞으로 일어날 일이 궁금하시다면 선지서와 계시록을 읽으세요. 하나님 말씀을 한 가지 방법으로 읽지 마시고 다양하게 말씀을 읽으시면 또 다른 은혜와 즐거움이 있게 될 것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구 절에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워라. 왕이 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어서 평생 읽으면 그는 장수하게 되고 존귀하게 되고 자로나 우르치지 않는 하나님께서 그를 특별히 축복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도 예수께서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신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시면, 예수님은 늘 하신 대로 성경 읽고 기도하셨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육 절에도 이 편지를, 이 하나의 말씀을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 교회로부터 오는 편지도 너희도 읽으라. 읽고 읽게 하고 또 읽게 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읽으라고 말씀합니다. 미국의 노만 빈센트 박사가 벤처 기업에 방문했을 때입니다. 모든 것이 최신형 최고급으로 장식되어 있는데 유독 다 낡아 빠지고 손때 묻은 가죽 성경이 책상 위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의학에 생각한 필 박사는 사장에게 물었습니다. 저렇게 낡은 성경을 왜 책상 위에 두고 계십니까? 그러자 사장이 말했습니다. 예, 이 성경은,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비록 겉으로는 낡아 보이지만 우리 회사의 최고 최첨단 장비입니다. 이 성경을 펼쳐서 읽을 때마다 새로운 지혜와 영감이 생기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믿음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게 됩니다. 코로나십구가 좋아졌다가 나빠지고 끝날 것 같다가 다시 시작되고 또 다른 변이로 재발하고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고통 속에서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사업하시는 분, 자영업 하시는 분, 운전하시는 분, 의료인, 군인, 정치인, 예술인, 스포츠인, 공무원, 학교 선생님, 직장인, 학생, 취업준비생, 가정주부 누구를 막론하고 성경을 읽으면 이 시대를 돌아가는 상황을 알게 될 것이고 그 사람에 맞게 하나님께서 은총을 부어주시고 빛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성령의 목표를 정하고 다양하게 읽으시면 엄청난 유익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기쁨이 생깁니다. 이단에 빠지지 않습니다. 성경 전체의 숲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균형 있게 자라게 될 것입니다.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죄를 짓지 않게 하고 혹시 죄를 지었더라도 적시로 회개하며 돌이키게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가 생깁니다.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감사하며 견고하게 됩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천국과 지옥, 내세 영원한 세계가 있는 것을 알고 그 세계를 준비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의미 없는 삶이 아니라 목적 있고 가치 있는 인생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 내게 주신 이 성령의 검을 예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만들고 마귀와 악한 영을 무찌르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제 아무리 여러분을 삼키려고 덤벼들어도 겁내거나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사탄이 두려워하는 하나님 말씀, 성령의 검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면 사탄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됩니다. 사탄과 악한 영들은 줄해랑을 치면서 도망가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세요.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은 마음껏 역사하게 됩니다. 성령의 검을 사용하면 영적 전쟁에 승리하고 수많은 능력과 치유와 역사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이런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